안녕하세요. 콤프케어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콤프레샤 렌탈에 관한 다양한 서비스와 유용한 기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렌탈 최대의 장점은 초기의 소액으로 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렌탈 기간 동안 소모품 교체와 에이에스 수리는 무상으로 처리되어 추가 발생 비용이 없습니다. 약정 기간 종료 후에는 최신 설비로 교체하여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콤프케어에서는 다양한 마력수의 콤프레셔와 필요에 따라 부대 설비도 함께 렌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콤프케어만의 IoT 기술로 차별화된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기존의 방식은 분기별 방문 또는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 요청으로 방문 점검했다면 콤프케어는 IoT 기술을 이용하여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관제합니다. 이는 예측, 유지 보수와 빠른 문제 해결이 가능하죠. 기계실에 사람이 직접 지켜보지 않아도 아이오티가 데이터를 취합하고 분석합니다. 그러다 고장 전에 이상 증상을 감지하면 담당자에게 스마트폰으로 즉시 알려주죠. 더 나아가 고장으로 기계가 멈췄다면 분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빠른 원인 파악하는 블랙박스 기능을 합니다. 이는 출동 전 원인이 파악된 상태로 출동하기에 빠른 조치가 가능하며 다운타임을 최소화합니다. 그리고 실제 가동 시간을 감지하여 소모품 교체 주기를 카운트하고 스마트폰으로 언제든 확인이 가능해 관리가 용이합니다. 이 정보로 콤프케어에서는 요청하지 않아도 알아서 소모품 교체를 진행해드립니다. 이렇게 콤프케어 렌탈 서비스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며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 현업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지원합니다. 감사합니다.